넷붐 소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네트워크 회사 검색을 했지만 그 다음으로 사업자 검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사업자 검색을 누르시게 되면 전국에 기본적인 스폰서들이 들어가 있는데 회사에 관계없이 전국을 선택한 컨설턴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기본적인 데이터만 나오게 되는데 하단은 별 의미가 없고 전국의 스폰서 중에 누군가를 누르게 되면 거기에 자기의 소개가 나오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은 여기에 얼굴이 없지만 곧 얼굴이 뜨게 될 거고요. 활동 지역 나오고 어떤 네트워크를 하는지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자기의 소개에 대한 게 간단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기본 서비스 기간을 거치게 되면 전화 상담이 됐던 카톡 상담, SNS 방문, 홈페이지 이분에 대한 그런 데이터들을 직접 누름으로 해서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사업자 검색을 누르시게 되면 회사 검색을 하게 되는데 국내에 있는 합법적인 네트워크 회사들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 합법적인 네트워크 회사들을 먼저 선택을 하신 다음에 회사를 검색을 해서 만약에 이 회사를 선택을 했으면은요. 그 다음에 활동 지역, 이분들이 활동하는 지역을 누르시게 되면 전국이나 지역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검색하는 그 고객께서는 자신이 거주하시는 지역을 누르신 다음에 검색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이곳에 지역 스폰서라든가 전국 스폰서가 뜨게 되겠죠. 그러면 그분의 데이터를 보고 마음에 드시면 카톡이든 전화든 직접 연결을 해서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가입을 하고 싶으시면 2017년 8월 달은 한 달간 무료로 진행이 되지만 2017년 9월 1일부터는 유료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곳에 상단에 사업자 등록이 있죠. 자, 모든 회사에 관계없이 이곳을 누르게 되면 입력 폼이 나오게 됩니다. 회사명은 자신의 회사 이름을 넣으시면 되고 사업자명도 본인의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휴대전화 번호를 넣으시고 이메일 넣으시고 다음에 선택 지역, 자신이 거주하거나 자기가 활동하는 지역을 쓰신 다음에 슬래시 하시고 지금 앞으로 유료로 쓰겠다라고 하면 유료, 아니면 이번만 쓰겠다고 하면 무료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펙과 자기소개가 있는데 회사 소개만 여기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회사 소개는 이미 네트워크 회사에서 간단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곳에서까지 자기 회사나 상위 스폰서 소개를 하지 마시고요. 가능하시면 자기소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성실하게 자기소개서를 쓸수록 많은 사람들이 문의를 하시고 함께 사업을 하거나 제품을 구매하실 확률이 높게 됩니다. 제일 하단에는 파일 첨부가 있습니다. 찾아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핸드폰을 활용하셨을 때에는 핸드폰 안에 있는 사진을 넣으실 수가 있고요. 컴퓨터상에서 하셨을 때에는 컴퓨터상에 있는 자기 사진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다른 사람의 얼굴을 넣었거나 연예인의 얼굴을 넣었을 때에는 초상권 침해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본인의 얼굴을 넣으시던가 아니면 굳이 공개하기 싫으시면 자기 가족이나 다른 사진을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저희 고객지원센터로 이 데이터가 넘어와서 저희가 필터링을 거친 다음에 사업자 검색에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해드립니다. 유료로 진행이 될 때는요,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유료라고 써오시면 저희가 연락을 별도로 드려서 유료로 하실 수 있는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전국구 스폰서는요, 월 15만원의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지역구는 월 7만원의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넷붐을 무료로 모두 활용하시게 하면 좋겠지만 이 제작비라든가 운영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유료화 시켰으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넷붐 사업자 설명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